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새벽 3시부터 5시 사이에 자주 깨어나시나요? 잠이 오지 않아 뒤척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특별한 시간으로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시편 119편 62절. 오늘 우리는 새벽 시간, 그 고요한 시간에 드려야 할 세 가지 특별한 기도에 대해 나눠보겠습니다. 이 기도들은 단순히 잠을 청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을 위한 그분의 특별한 은혜를 경험하는 기도입니다. 첫 번째 기도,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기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11장 28절. 새벽에 깨어나는 이유 중 하나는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근심과 걱정 때문입니다. 하루 종일 짊어진 무거운 짐들이 잠자리에서도 우리를 괴롭힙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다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지금 이 새벽 시간이 그 초대에 응답할 완벽한 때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새벽 시간에 저를 깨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혹시 제가 짊어지고 있는 무거운 짐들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했다면 지금 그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제가 걱정하고 있는 일들을 하나하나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건강의 문제, 가족의 일들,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이 모든 것이 저에게는 너무 크고 무겁지만 주님께는 결코 감당하지 못할 일이 없음을 믿습니다. 주님, 제 마음속 깊은 곳에 숨어있는 말하지 못한 상처들도 아십니다. 누군가로부터 받은 상처, 실패의 아픔, 후회와 자책감, 이런 것들이 밤마다 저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을 내려놓습니다. 주님의 평안이 제 마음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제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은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를 믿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최선을 다하되 결과는 주님께 맡기는 지혜를 주세요. 지금 이 새벽에 주님의 품에서 참된 안식을 얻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주님과 함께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 기도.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기도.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시편 73장 28절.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시편 16편 8절. 새벽 시간은 세상이 가장 조용한 때입니다. 바로 이때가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만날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세상의 소음이 사라진 이 시간, 하나님의 음성을 더욱 분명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고요한 새벽에 주님의 임재를 간절히 구합니다. 세상의 모든 소음이 멈춘 이 시간, 주님과 저만이 있는 이 거룩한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지금 이 방에, 이 자리에 주님께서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제가 혼자라고 느꼈던 그 모든 순간들에도 주님께서는 늘 저와 함께 계셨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주님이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고 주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것 같아 마음이 답답하고 외로울 때가 있습니다. 주님, 지금 이 새벽에 주님의 살아계심을 생생하게 체험하게 해주세요. 주님의 임재가 이 공간을 가득 채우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이 제 마음 구석구석을 만져주세요. 제 영혼이 주님께 목마름을 느낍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제 영혼이 주님을 찾고 있습니다. 이 가람을 주님의 생수로 채워주세요. 성령님, 지금 이 자리에서 역사해 주세요. 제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세요. 주님께서 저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지금 들려주세요. 주님께서 항상 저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저를 떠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심을 믿습니다. 이 새벽의 만남이 하루 종일 계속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주님의 임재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새로운 힘을 얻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 번째 기도. 새로운 은혜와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시편 118편 24절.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예레미야애가 3장 22절에서 23절. 새벽은 새로운 시작의 시간입니다. 어제의 실패와 좌절은 끝났고 오늘이라는 새로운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아침마다 새롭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침마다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어제 저에게 있었던 모든 실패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오늘이라는 새로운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어제 제가 범한 죄들을 용서해 주세요. 말로 상처 준 것, 행동으로 실망시킨 것, 마음으로 품었던 좋지 않은 생각들까지 주님 앞에 회개하며 용서를 구합니다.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새 마음과 정한 영을 제게 창조해 주세요. 어제의 저와는 다른 더욱 주님을 닮은 새로운 사람으로 오늘을 시작하게 해주세요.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합니다. 제가 가야 할 길을 분명히 보여주시고 주님의 뜻에 맞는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오늘 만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주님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게 해주시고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주님께 먼저 기도하고 의지하는 믿음을 주세요. 제게 맡겨진 일들을 성실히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모든 일에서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해주세요. 작은 일에라도 최선을 다하고 정직하고 성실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주님, 오늘 하루 특별히 필요한 은혜가 있습니다. 건강이 필요합니다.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해주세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인내가 필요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참고 견딜 수 있게 해주세요. 사랑이 필요합니다. 미워하고 싶은 마음 대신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주님, 저를 통해 누군가에게 위로와 힘이 되게 해주세요. 제가 받은 은혜를 나눌 수 있는 통로로 사용해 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선한 일에 쓰임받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무엇보다 오늘 하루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더 사랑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일을 기쁨으로 여기게 해주세요. 주님께서 예비하신 새로운 은혜와 축복들을 오늘 하루 동안 경험하게 해주시고 저녁에 잠자리에 들 때 주님께 감사하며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 새벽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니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새벽에 깨어나는 것이 때로는 고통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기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새벽에 깨우셔서 그분과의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이 조용한 이 시간, 하나님의 음성을 더욱 분명하게 들을 수 있는 이 시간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눈 세 가지 기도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기도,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기도, 새로운 은혜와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 이 기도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새로운 힘과 소망을 주실 것입니다. 다음에 새벽에 깨어나시게 되면 이것을 불편함이 아닌 하나님의 초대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기도들을 드리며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시편 4편 8절. 아멘.